국세와 일반 채권의 순위를 보도록 할게요. 우리 강제징수비 또는 체납처분비가 제일 앞서죠. 그 이전에는 당연히 공익비용이 있어요. 여기에 최종 3월분 임금 등하고 소액 임차보증금이 있으면 이게 두 번째 순서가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피담보 채권이 있고 그 후에 일반 임금 채권, 그렇죠? 최종 3월분 임금 등을 제외한 일반 임금 채권을 의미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기타 공과금하고 기타 채권 요 순위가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국세가 어디 순서에 있냐? 피담보 채권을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. 만약 피담보 채권에 우선하는 국세가 있으면 요 국세가 피담보 채권보다 우선이 되는 거죠. 근데 피담보 채권에 우선하지 못하는 국세가 있어요. 그러면 일반 임금 채권 다음으로 위치한다는 거. 요 기본적인 순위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. 그러면 여기서 순위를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는 경매비용이 있으면 우리 경매비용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최종 3월분의 임금 등 소액 임차 보증금, 요게 2순위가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당해 재산에 부과된 조세가 있다. 그러면 상속세, 증여세, 종합부동산세가 이게 3순위가 되는 거죠. 근데 이제 담보권 설정일이 법정기일보다 후에 있어요. 이럴 때는 국세가 우선이죠. 그리고 피담보채권, 임금채권, 공과금 및 기타 채권 순서가 되는 거예요. 근데 지금 법정기일보다 담보권 설정일이 앞에 있어요. 이럴 때는 피담보 채권이 우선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일반 임금 채권, 그 다음에 국세, 공과금 및 기타 채권 순서로 된다는 거. 요 기본적인 흐름을 아시면 쉽게 국세와 일반 채권의 관계로 우리가 공부가 되는 겁니다.